안녕하세요. 요가 강사 민경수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는 거고 핸드스탠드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할 거고요. 오늘은 손목에 대한 얘기를 좀 할 거예요. 먼저 말씀드리면 적어도 손목이 직선상에서 앞쪽으로 나아줘야 다리가 들리실 거예요. 다시 손목이 내 직선상에서 앞쪽으로 어느 정도는 나올 수 있어야 다리를 여기서 들 수 있을 거라는 얘기죠. 그래서 여기서 제일 먼저 발생하는 부분은 손목의 아픔인데, 특히 여자분들, 유연하신 분들 바닥을 밀어내는 연습 없이 여기서 바닥을 밀어내는 힘을 쓰지 않고 그냥 바닥만 짚어진 채로 어깨만 앞으로 밀면서 손목을 접게 되면 분명히 찝히게 되겠죠. 그래서 이 찝힘을 방지하려면 최대한 바닥을 밀면서 상체를 들어 올리고, 그리고 앞쪽으로 밀 때도 손가락, 손바닥, 팔, 어깨, 늑골까지 다 쓸 수 있으셔야 손목을 최대한 찝히지 않게 앞으로 밀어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절대로 피해야 할 건 그냥 앞으로 밀어버리는 거, 힘 쓰지 않고 최대한 바닥 밀고 물구나무 서는 것처럼 최대한 준비를 해놓고 밀어내실 수 있으셔야 되고요. 두 번째, 짚고 뒤꿈치를 들어서 팔을 피기 시작하면 지금 여기서부터가 들려지는 위치에 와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바닥을 밀고 있는 힘을 유지하고 천천히 무게중심을 앞쪽으로 옮겨야 다리가 들릴 수 있다라는 얘기죠. 네, 옆에서 봤을 때 손목, 어깨, 골반이 어디 위치에쯤 와야 다리가 들려질 수 있는지를 계속 생각을 해보시면 될 거예요. 다시 바닥을 짚어서 밀어내실 때 팔과 날개뼈 아래 전거근까지 최대한 사용을 하실 수 있으셔야 하고, 여기서 뒤꿈치를 들 때 무게중심을 발에 두고 다리만 들면 크게 의미가 없으니까 뒤꿈치가 들려지는 만큼 무게중심이 손 쪽으로 와줘야 되고요. 그래야 다리가 바닥에서 뜰 수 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잘 하시는 분들의 영상을 잘 찾아보시면 손목, 어깨, 그리고 손목이 있는 위치가 골반이 와질 때 다리가 들려질 거고요. 그래서 손목의 유연성이 부족하다라고 생각이 들면 두 번째 방법, 팔꿈치를 접어내는 방법이 있기는 하겠죠. 대신에 이 방법을 쓰면 나중에 팔꿈치를 다시 펴는 힘을 키우셔야 돼요. 이 상태에서 바닥을 밀어내서 손목이 앞쪽으로 갈 때마다 찝혀서 아프거나 나는 여기서 더 갈 수가 없다라고 판단이 들면 뒤꿈치를 들어서 팔꿈치를 살짝 접어내는 만큼 무게중심이 앞쪽으로 가게 되겠죠. 이 상태에서 다리를 들고 팔을 피면 똑같은 효과를 가질 수 있겠죠. 요약하자면 최대한 점프 없이 프레스 핸드스탠드를 할 때 내가 어떻게 무게중심을 앞쪽으로 이동을 시켜서 다리가 들려지게 만들 건지를 고민을 하셔야 되고요. 무게중심을 앞쪽으로 이동하는 방법은 손목을 접히게 만들어서 내 손목 위쪽의 부분을 최대한 앞쪽으로 기울여지게 만들다거나, 혹은 손목에 너무 부담이 간다면 팔꿈치를 접었다가 무게중심을 앞쪽으로 옮기고 다리가 들려지게 되면 다시 팔꿈치를 피면서 중심을 잡는 거죠. 일단 오늘은 그래서 그런 드릴을 하면서 어떻게 이 드릴들을 할 때 어디에 신경을 쓰셔야 되는지를 생각을 한번 해보시고, 오늘은 일단 손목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했어요. 그래서 혹시나 연습하실 때 제 경험담이기도 하고요. 손목이 아프면 생각보다는 많이 오래 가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안 아프게 바닥 밀어내면서 접혀질 수 있는 느낌을 잘 찾으셔야 나중이라도 손목을 안 아프게 물구나무를 서실 수 있을 거예요. 손목에 대한 이야기였어요. 손목이 아프신 분들은 조심하셔야 하시고, 옆에서 찍었을 때 무게의 중심이 내가 충분히 다리가 들려질 만큼 이동할 수 있는지를 판단해 보시고, 대부분의 많이 하는 실수들은 옆으로 섰을 때 바닥을 미는 게 익숙하지 않으시니까 여기에서 뒤꿈치를 들어요 라고 했을 때 그냥 무게중심은 다리에만 두고 뒤꿈치만 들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손은 크게 의미가 없는 동작이 되어버리니까요.
바닥을 짚을 때부터, 바닥을 짚은 순간부터 무게중심 자체를 내 양손으로 옮기실 수 있으셔야 하고, 이때부터 지금 바닥을 밀고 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서부터 뒤꿈치가 바닥에 있는 상태에서는 더 이상 가지 못하니까 뒤꿈치를 들면서 무게중심을 조금 더 손 쪽으로 옮겨지게 되는 거죠. 이 과정을 천천히 생각해 하시다 보면 어떻게 다리를 들어야 되는지, 내가 지금 부족한 부분이 어딘지, 보통의 여자분들 힘이 좀 부족하신 분들은 손, 어깨, 팔 쪽일 거고요. 남자분들은 아마 저 같은 경우 고관절일 확률이 커요. 고관절. 고관절? 무슨 말인지 다시 한번 이 앞전 영상에도 보면 있을 거지만 바닥을 충분히 짚어낼 수 있는 상태를 만들려면 적어도 고관절이 접어서 내가 숙일 수 있어야 하니까요. 이 숙인다는 동작 자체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이 동작 자체를 만들기가 힘들어요. 여자분들은 이해 안 가실 수 있지만 남자분들은 정말 힘들 수도 있어요. 그런 상태에서 프레스 핸드스탠드를 하겠다고 하시면 무리가 가니까요. 약간의 팁 혹은 연습할 수 있는 것들을 하나를 말씀을 드리면, 블럭 같은 걸 두 개를 준비하셔서 시작은 약간 어깨 넓이 2배 정도로 시작하세요. 그게 조금 더 쉽기도 하고요. 여기에 대한 영상은 다음에 또 찍을 거고, 양발 블럭 위에 놓고, 이것도 찾아보면 드릴에 있어요. 두 손 바닥을 짚고, 그러면 이 블럭의 높이만큼 내 힘으로 다리를 들 필요가 없는 거죠. 이만큼은 지금 이미 들려져 있다라고 판단을 하시고, 여기에서부터 블럭 위에서부터만 들어 올리면 되니까 이게 조금 더 쉽다라고 느껴지실 수도 있어요. 두 손바닥을 짚고 뒤꿈치를 들고 무게중심을 앞으로, 이렇게 다리가 들려지는 게 조금 더 쉽다고 느끼실 수 있으시니까, 블럭이 너무 낮다고 판단이 들면 낮은 의자 같은 것들, 이거 흔들려서 넘어지지 않게 조심하셔야 하고요. 여기에서부터 무게중심을 첫 번째 바닥을 밀어 올리고 무게중심을 앞쪽으로 어떻게 옮겨낼 건지를 고민하시면 다리를 바닥에서 띄울 수는 있어요. 띄우고 나서부터는 다시 중심을 잡으면서 다리를 드는 과정이 필요하겠죠. 거기에 대한 영상도 조금씩 준비를 한번 해볼 거고요. 손목은 많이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유튜브에 손목 강화 운동 혹은 과감운동을 검색하시면 잘 나오시니까 필요하시면 저한테 링크를 달라고 말씀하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